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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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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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까까꿍! 나는 손승인이다. 까꿍. 승인아, 오늘 기분 <laughs> 까꿍. 너 그냥 엄마가 좋은 거지? 까꿍. 손승인 엄마 좋아? 어, 좋아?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은데? 엄마 얼마나 좋아해요? 엄마? 엄마 좋아해요? 어, 어, 엄마, 어, 그만큼이나 좋아하냐? 오, 아와와, 아, 까꿍. 사랑해. 어, 사랑해. <laughs> 너 그냥 엄마가 좋은 거지? 아, 까꿍. 응, 까꿍. 어. 엄마랑 손잡기. 옳지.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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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꿍. 오? 까꿍. 까꿍. 까까까까꿍. 까까까까까까꿍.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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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인아, 까꿍. 승인아, 엄마 없다. 엄마 있다, 까꿍. 까꿍. 엄마 다리 안아줄 거야, 승인이? 오, 착해라. 엄마 안아줄 거야. 아이고. 엄마 다리 안아줄 거야. 어, 오구구구구, 오구. <laughs> 좋아. 어, 엄마 기저귀 갈아줄게.